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 국민 방법을 찾고자 노력했습니다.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수사하라고 하세요. 제가 잘못했으면 제가 감옥 가겠습니다.
안철수 대통령 사퇴해라! 안철수는 탈당하라!
뭐 내가 맞아서 다행 아니에요?
네, 이럴 때 쓰는 말, 점입가경 이런 말 많이 쓰죠. 디제이 비자금 뭐 의혹 사건과 관련해서 지금 국민의당이 굉장히 시끄럽고요. 또 다른 좀 폭로전이 이어지고 있는데 강병규 기자, 오늘은 박주원 국민의당 최고위원하고 주성영 전 의원이 제이 라운드를 시작한 모양새네요.
네. 예, 주성영 전 의원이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추가적인 폭로를 한 건데요.
예.
이제 박주원 최고위원 디제이 의혹을 제보한 것에 관련된 논란에 휩싸여 있죠. 이것에 이제 박주원이 뒤늦게 전화를 해서 자신이 한 해명과 뭐 본인이 할 말을 좀 맞춰달라.
어.
그러니까 말 맞추기를 같이 좀 하자라는 회유를 했다라는 폭로인데요.
예.
이에 대해서 이제 박주원 최고위원은 그런 적 없다. 단순히 경위를 판단하기 위해서 전화를 했을 뿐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음.
제가 이제 추가로 이제 박주원 최고위원과 통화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관련된 통화, 해당 통화의 그 녹취록을 좀 제가 받을 수 있었는데요.
그게 뭐예요, 지금 강 기자가 갖고 나온 게?
예, 우선 십이월 팔일, 그러니까 보도가 처음 나왔던 시점 이후, 보도 이후에 박주원 최고위원과 주성영 전 의원이 이제 통화를 했던 그 내용의 녹취록입니다.
예.
네, 전체 녹취록은 아니고요.
어허, 예.
총 세 번 통화 중에 한 번에 해당되는 그 중에서도 약간 일부의 그런 녹취록을 우선 받았는데 여기 보시면 일단 이번에 그 보도된 논란이 일단 호남 중진 의원들이 짜놓은 그런 정치적인 공작이다에 대해서 서로가 공감하는 내용이 있고요.
예. 음.
그 두 번째 요 아래에 보시면 그 주성영 전 의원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뭐라고요?
당시에 이제 디제이 비자금 의혹을 밝혀낼 수 있었는데 디제이가 서거를 하면서 그러는 바람에 진상규명을 내가 멈춘 거다라고 주장하는 의혹까지 내용까지 있어서 이 녹취록이 공개돼서 좀 추가적인 좀 파장이 좀 불거지는 동시에 어느 정도 좀 해명의 그런 국면으로 좀 다다를 수 있겠다 양쪽의 그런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요.
음.
이제 뭐 박주원 의원과 통화를 제가 좀 해봤잖아요.
예.
그 통화 목소리 한번 듣고 다시 돌아오시겠습니다.
그 녹음 파일 내용은 어떤 내용이 들어있나요?
녹음 파일 그 내용은 어, 주 의원님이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이거 완전히 미리 틀을 짜놓고 거기다가 주성영이하고 박주원하고 끼워넣고 국민의당하고 호남하고 왜 거기에 끼어서 그렇게 하는 것인지 하면서 분개하더라고요. 어, 주 의원님이 어, 이, 이 엑스엑스들이 완전히 어, 내가 그래서 그런 보도는 용납할 수가 없고 만약에 보도한다 그러면 내가 말이야 법적인 대응을 하겠다.
자, 그러니까 이제 그 주성영 전 의원 얘기는 박주원 최고가 전화를 와서 보도 이후에 아, 좀 입 좀 맞춰줘라고 이제 회유를 했다는 게 주성영 전 의원의 주장인데 지금 강 기자가 지금 저 박주원 최고위원하고 통화를 해보니까 박주원 최고위원은 완전히 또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거란 말이죠.
네. 네.
좀 또 이렇게 추가로 설명을 좀 해줄까요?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 이미 이런 녹취록을 지금 현재 뭐 아까 공개된 녹취록처럼 이런 녹취록을 계속해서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음. 예.
총 세 번 통화를 했는데 첫 번째 통화는 우선 녹음을 못했다고 하고요.
네.
나머지 두 통화에 대해서 지금 녹취록을 만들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여기에 좀 더 추가적인 내용이 들어간다. 그럼 여기서 대해서 좀 어, 언론에 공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을지도 검토를 해보겠다라고 얘기를 나오고 있고요.
예.
지금 제가 받아본 그 녹취록에서 이제 좀 더 참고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우선 뭐 그동안 사실 이 주성영 전 의원과 일단 뭐 박주원 전 최, 박주원 최고위원이 일단은 어느 정도의 공감대를 만들어내는 부분이 사실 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뭐 어떤 제보를 했냐 안 했냐 그 사실관계 가지고 싸우는 부분은 아니고요.
예. 예.
그러니까 주성영 전 의원이 예, 뭐 이거는 사실 뭐 비자금 사건은 김태정 총장 시절에 이미 검찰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근데 덮었지 않았냐 이런 얘기까지는 주장이 나오고 있거든요.
아. 예, 예.
이것에 대한 추가적인 그런 팩트 체크는 좀 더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 우선 이런 녹취록이 공개되면 좀 추가적인 논란이 좀 불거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강 기자 고생했어요. 오늘 취재하느라고.
네.
자, 그런데 이제 보면은 이런 거죠. 음, 박주원 최고위원이 오늘 이 디제이 비자금 의혹 사건과 관련해서요. 어, 특정 국회의원 한 사람을 지목을 했습니다. 박주원 최고가. 아무리 봐도 이번 이 사건의 배후에는 국민의당 이 의원이 자리하고 있는 것 같아 라고 하면서 뭔가 배후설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박주원 최고가요. 뭐라고 얘기했는지 직접 한번 목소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아니 모 의원이 했으니까 그거는 확인해보고 제가 뭐 지금 여기다 대고 뭐 그 이름을 실명을 거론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이용주 의원인가요? 음, 음,
맞습니다. 그거는 맞는데 제가 정확한 실체를 모르기 때문에 그걸 밝히라는 거예요.
음.
뭐 음모가 아니라고 하면은 왜 사전에 그런 자료를 어디서 입수했고, 어?
음,
누구한테 입수했고, 그분은 또 그런 얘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자유한국당의 홍준표 대표에 대한 성완종 사건에 무슨 뭐 비리, 뭐, 뭐, 자, 증거를 가지고 있다. 증거도 가지고 있으면은 어디서 받았겠어요? 그, 그거를. 그분이 검사 출신 아닙니까? 그럼 검찰에서 받았든지 사정기관에서 누군가한테 받았겠죠.
그쵸.
그렇죠?
음, 그러니까.
제가 무슨 디제이 비자금 사건이야 검찰에 있을 때 일이고 나온 이후에는 제가 그런 거를 응? 뭐 특정해가지고 준 적이 없다니까요.
네, 국민의당 이용주 의원을 배후로 지목을 했는데 노 기자, 이와 관련해서 안철수 대표 측의 반격이 시작됐다 이런 해석이 나오는데 그건 왜 그런 겁니까?
왜냐면은 이제 박주원 최고위원도 안철수계로 분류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그 국민의당 최고위원 중에 최명길 전 의원이 의원직을 상실하면서 최고위원직까지 내놨잖아요.
아,
그래서 안철수 의원 측근들이 하나둘씩 이렇게 좀 사라지는 이런 모양새인데 박주원 최고위원이 이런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랬었죠.
본인이 바른정당과의 통합을 좀 찬성을 해오다 보니까 안철수 대표 좀 힘빼기용으로 이런 식의 호남 중진들이 자신을 좀 약간 음해하려 했다, 뭐 이런 식의 의혹을 제기를 하는 건데요.
네.
저는 여기에 좀 반박을 하고 있는 그 음모론의 당사자로 지목이 된 이용주 의원과 통화를 해봤는데요.
네.
이런 설명을 했습니다. 일단 목소리부터 듣고 오시죠.
그 오늘 박주원 최고위원이 라디오 인터뷰에서요.
어디야, 어디 라디오 인터뷰했어요?
씨비에스 라디오 인터뷰에서요.
씨비에스.
뭐 음모론을 얘기를 했어요. 약간 이제
택도 없는 소리 하고 있어요. 본인이 지금 하고 있는 변명 내용이 변, 이제 해명이 사실관계가 다르다고 내가 의총에 지적은 했죠. 지적을 했고, 그 자료는, 그 자료를 받은 것은 이 사건이 터지고 난 이후에 그 의총한 날, 그 오후에 받았어요.
의원, 예, 예. 네. 네.
오후에. 그리고 사전에 그, 그 자료를 입수하고 그런 적도 없었고.
음.
네.
예, 저기서 이용주 의원이 얘기하고 있는 자료라고 하는 거는 주성영 전 의원이 그 과거에 벌금 삼백만 원을 선고받았던 그 이제 비자금 의혹을 제기했다가 그 무혐의 처, 그러니까 벌금 삼백만 형을 선고받은 그 재판의 판결문을 입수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 내용을 저도 좀 살펴봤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 거기에 이제 검찰 수사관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검찰 관계자가 김대중 대통령의 자료다라고 하면서 넘겨준 이런 얘기들이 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용주 의원은 자기도 이제 의총을 앞두고 급하게 공식적인 루트를 통해서 받은 자료고 판결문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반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clears throat> 음. 음. 알겠습니다. 아, 이 디제이, 디제이 비자금 폭로 이 사건이 굉장히 전선을 넓혀가고 있는 것 같은데 간단히 보면 또 국민의당 내분 사태라고 볼 수 있겠죠. 안철수계와 안철수에 반하는 세력 간의 싸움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안철수 대표가 지난 주말 사이에 호남을 방문하지 않았습니까? 여기에서 이런저런 일들이 참 많이 발생했습니다. 저희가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영상 보시고 말씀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대중 전임 대통령 비자금 공갈로 다 어, 저기 해놓고 너희가 어디라고 지금 이거.
진짜 이런 식으로.
마세요. 네? 양심을, 영혼과 양심까지 팔아먹지 마세요. 나한테는 박지원 진짜 내가 좋아하고 사랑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뭐 내가 맞아서 다행 아니? 글쎄, 나는 그 내용을 못 들었고 굉장히 염려했던 했었지만은 다행히 저한테 던진 것이 좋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달걀 세례를 받았는데 원래는 안철수 대표가 달걀 세례를 받을 줄 알았는데 정작 달걀을 맞은 건 박지원 의원이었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제가 주변에 있던 분들 몇 분하고 통화를 좀 했는데 김홍걸 위원장이 제일 가까이 있었더라고요.
네. 어.
전화를 해서 물어봤더니 갑자기 퍽 소리가 났다는 거예요.
예. 퍽 소리가요.
예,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이게 뭔가 봤더니 박지원 의원이 계란을 맞았더라.
예.
그래서 근데 어떻게 이렇게 명중을 딱 했지?
어.
이런 <laughs> 생각이 순간에 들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음.
그래서 박지원 대표랑 통화를 좀 해봤더니 아유, 그러니까 본인이 맞은 게 다행이다. 왜 그런 생각을 하십니까? 그랬더니 아니, 본인은 소인 빼고 대인배를 지킨 게 너무 다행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정치 구단이니까 그 얘기를 좀 풀어서 해석을 좀 해드리자면 목포는 지역적으로 사실 김대중 정신 그리고 또 이제 그 그날의 행사가 제일 회 김대중 마라톤 대회였거든요.
네. 음. 맞습니다.
그리고 김대중 노벨 평화상 기념관이 있는 곳에서 어, 치러진 행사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목포의 상징성 그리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영원한 비서실장이라고 하는 박지원 의원을 향해 던져진 달걀은 그 자체로 호남 민심에서 국민의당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받기가 굉장히 어려운 어, 선택을 한 거고 그 자체로 사실상 그 친안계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나쁜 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다.
목포요. 예. 음. 네.
그래서 정치적으로는 달걀을 맞긴 했지만 정치적으로는 나쁠 게 없다.
음. 음.
이런 판단을 박주원 의원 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민주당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호남 지역에서 민주당과 국민의당이 소위 이제 적통 논쟁을 벌이고 있는데 저 계란 투척 사건으로 민주당도 그렇게 크게 손해보는 것은 없다.
음. 네. 음.
이런 생각을 하는 걸로 보이더라고요.
박지원 의원을 향해서 계란을 던진, 달걀을 던진 여성은 여성인데요. 육십이 세 영사, 어, 여성이고 안철수 대표를 지지하는 사람으로 밝혀졌죠.
그 내용은 어, 주 의원님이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이거 완전히 미리 틀을 짜놓고 거기다가 주성영이하고 박주원하고 끼워넣고 국민의당하고 호남하고 왜 거기에 끼어서 그렇게 하는 것인지 하면서 분개하더라고요. 어, 주 의원님이 어, 이, 이 엑스엑스들이 완전히 어, 내가 그래서 그런 보도는 용납할 수가 없고 만약에 보도한다 그러면 내가 말이야 법적인 대응을 하겠다.
자, 그러니까 이제 그 주성영 전 의원 얘기는 박주원 최고가 전화를 와서 보도 이후에 아, 좀 입 좀 맞춰줘라고 이제 회유를 했다는 게 주성영 전 의원의 주장인데.
네. 그것에 이제 박주원이 뒤늦게 전화를 해서 자신이 한 해명과 뭐 본인이 할 말을 좀 맞춰달라.
어.
그러니까 말 맞추기를 같이 좀 하자라는 회유를 했다라는 폭로인데요.
예.
이에 대해서 이제 박주원 최고위원은 그런 적 없다. 단순히 경위를 판단하기 위해서 전화를 했을 뿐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음.
제가 이제 추가로 이제 박주원 최고위원과 통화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관련된 통화, 해당 통화의 그 녹취록을 좀 제가 받을 수 있었는데요.
그게 뭐예요, 지금 강 기자가 갖고 나온 게?
예, 우선 십이월 팔일, 그러니까 보도가 처음 나왔던 시점 이후, 보도 이후에 박주원 최고위원과 주성영 전 의원이 이제 통화를 했던 그 내용의 녹취록입니다.
예.
예, 전체 녹취록은 아니고요.
어허, 예.
총 세 번 통화 중에 한 번에 해당되는 그 중에서도 약간 일부의 그런 녹취록을 우선 받았는데,
예.
뭐 내가 맞아서 다행 아니에요?
네, 이럴 때 쓰는 말, 점입 가경 이런 말 많이 쓰죠. 디제이 비자금 뭐 의혹 사건과 관련해서 지금 국민의당이 굉장히 시끄럽고요. 또 다른 지금 폭로전이 이어지고 있는데 강병규 기자, 오늘은 박주원 국민의당 최고위원하고 주성영 전 의원이 제이 라운드를 시작한 모양새네요.
네. 예, 주성영 전 의원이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추가적인 폭로를 한 건데요.
예.
이제 박주원 최고위원 에, 디제이 의혹을 제보한 것에 관련된 논란에 휩싸여 있죠. 이거 여기 보시면 일단 이번에 그 보도된 논란이 일단 호남 중진 의원들이 짜놓은 그런 정치적인 공작이다에 대해서 서로가 공감하는 내용이 있고요.
예. 음.
그 두 번째 요 아래에 보시면 그 주성영 전 의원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뭐라고요?
당시에 이제 디제이 비자금 의혹을 밝혀낼 수 있었는데 디제이가 서거를 하면서 그러는 바람에 진상규명을 내가 멈춘 거다라고 주장하는 의혹까지 내용까지 있어서 이 녹취록이 공개돼서 좀 추가적인 좀 파장이 좀 불거지는 동시에 어느 정도 좀 해명의 그런 국면으로 좀 다다를 수 있겠다 양쪽의 그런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요.
음.
이제 뭐 박주원 의원과 통화를 제가 좀 해봤잖아요.
예.
그 통화 목소리 한번 듣고 다시 돌아오시겠습니다.
그 녹음 파일 내용은 어떤 내용이 들어있나요?
녹음 파일 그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 국민 항법을 찾고자 노력했습니다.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수사하라고 하세요. 제가 잘못했으면 제가 감옥 가겠습니다.
음.
안철수! 안철수! 대통령! 사퇴해라! 안철수는 탈당하라!